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김도윤 작가님의 엄마는 괜찮아 함께 하겠습니다. 자식에게 엄마는 늘 기댈 언덕이다. 살면서 힘이 들 때 우리는 늘 엄마라는 언덕을 찾아간다. 엄마도 우리에게 그랬다면 어땠을까? 그럼 이 미안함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까? 의미 없는 가정이다. 세상 그 어떠한 엄마도 자식을 기댈 언덕으로 생각하지는 않으니까. 혹여 당신이 정말 티도 안 나는 작은 걸림돌이 될까봐 끝끝내 숨으려고만 하는 이가 엄마라는 존재니까. 늘 기대고 싶은 존재지만 내게는 단 하나의 괴로움으로도 남으려 하지 않는 존재. 그런 이가 엄마니까. 한 번은 작가님이 우즈베키스탄으로 한 달간 해외 봉사를 떠난 적이 있으셨대요. 해외에 있는 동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집에 전화를 드리셨대요. 어느 날은 전화를 드렸는데 어머님의 목소리가 어딘가 불안한 느낌이셨대요. 설마 집에 무슨 일이 있을까 싶어 봉사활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니 다행히 가족들이 별 문제 없어 보여서 한시름 놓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머님께서 작가님이 봉사활동을 떠나시기 전 암에 걸리신 사실을 본인이 아셨는데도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 작가님이 없는 동안 수술을 하셨다는 겁니다. 작가님은 조금만 아파도 조그만 일만 생겨도 어머님을 찾곤 했다는데 아무리 쉽게 치료 가능했던 암이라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암이라는 큰 병에 걸렸는데 왜 본인한테 말씀도 안 하셨는지 화가 몹시 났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또 아들 걱정만 하시며 엄마가 수술 받는 걸 알리면 한국에 돌아올까봐, 그리고 못 오더라도 내내 걱정할까봐 아들에게 방해가 되기 싫어 말씀하지 않으셨다고, 지금은 건강해졌으니 괜찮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깟 봉사활동이 뭐가 중요하다고 엄마는 몸이 아픈데도 말하지 않았을까. 수술실에 들어가는 순간 얼마나 무서웠을까. 혹시나 잘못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내가 보고 싶었을 텐데, 내 목소리가 듣고 싶었을 텐데, 그 잔인한 사랑에 기가 막혔다. 내게 알렸다면 나는 해외 봉사를 중도에 포기하고 귀국했을 것이다. 어느 자식이 부모의 수술을 앞두고 가지 않겠는가. 엄마도 그걸 알았을 것이다. 엄마는 내 인생에서 발에 채이는 돌멩이 하나조차 되지 않으려 하셨다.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그랬다. 내가 군대에 있을 때 돌아가셨지만 나는 며칠이 지나서야 알았다. 엄마는 내가 걱정할까봐 일부러 알리지 않으셨다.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순간에도 엄마는 나를 걱정하셨다.
살면서 힘들 때마다 나는 엄마에게 수많은 돌멩이를, 나뭇가지를, 힘든 길을 치워달라고 부탁했는데 엄마는 마지막까지 내게 그 어떠한 조그마한 돌멩이조차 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다. 하늘에 천국이라는 곳이 없었으면 좋겠다. 엄마는 그곳에서도 내 걱정으로 눈물 흘릴지 모른다. 엄마는 그 생에서마저 나를 기억할지 모른다. 다음 생은 없었으면 좋겠다. 자식의 효도는 3살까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식으로 태어나 3살까지 온갖 이쁜 짓들로 부모에게 모든 사랑을 주고 부모에게 갚을 모든 효도를 다했다. 그러니 자식에게 내가 준 사랑을 돌려달라고 떼써봤자 소용없다라는 이 말이 생각납니다. 작가님의 어머님도 그런 마음이셨던 걸까요? 내리사랑이라 위에서는 한없이 사랑이 내려오는데 갚을 길 없는 자식의 마음은 더 진하게 아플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이 꼭지가 참 좋았습니다. 나는 한 번도 엄마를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꼭지가 있습니다. 우울증에 걸린 이후 나를 가장 힘들게 한 것은 내가 단 한순간도 엄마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사실이었다. 엄마가 힘들다고 할 때마다 나는 말했다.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 걱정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잖아. 엄마, 우리 별 문제 없잖아. 병원비 못 낼 집도 아니고. 엄마, 얼른 나아야지. 기운을 좀 내봐. 이 말은 내가 아플 때 사람들에게 숱하게 들은 말이었다. 도윤아, 너무 걱정하지 마. 걱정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잖아. 도윤아, 너 별 문제 없잖아. 일도 다 잘 풀리고 있고. 도윤아, 얼른 나아야지. 기운을 좀 내봐. 내가 마음이 아플 때 그런 말을 들으니 그 말이 얼마나 힘이 없는지, 의미가 없는 말인지 알 수 있었다. 나도 주변 사람들 그 누구도 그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엄마가 힘들어할 때 내가 했어야 하는 말은 오히려 이런 것이었다. 엄마, 엄마의 아픈 마음을 내가 모두 이해할 수는 없지만 엄마의 고통을 나도 제대로 알고 싶어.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말해줄 수 있을까? 엄마, 마음이 힘들고 아들이 보고 싶어질 때는 언제든 바로 나한테 전화해. 눈치 보지 말고. 엄마, 오래 걸려도 괜찮으니까 서두르지 말고 우리 천천히 일어서자. 마음이 다친 사람의 상처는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주변 사람들은 그냥 그 순간에 급급한 말을 하기 마련이다. 나 또한 내가 아프고 나서야 엄마의 마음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나는 엄마의 마음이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들을 준비가 안 되어 있었는지도 모른다. 내가 아팠을 때 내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 엄마는 끝까지 외로웠을 것이다. 엄마의 진짜 아픈 마음을 제대로 봐주는 사람이 없었을 테니까. 나는 정말 단 한 번도 엄마를 이해하지 못했다. 엄마에게는 내가 세상 전부였을 텐데 나는 단 한 번도 엄마를 알려 하지 않았다. 엄마는 눈길 한 번, 손길 한 번, 온기 한 번 온전히 가지지 못하셨다. 그랬다. 정말 그랬다.
힘들어 죽겠다는 사람에게 힘내라고 내뱉는 그 한마디가 힘든 그 사람들에게 그렇게 듣기 싫은 말이라고 합니다. 내가 나 좋자고, 나 편하자고 상대방의 상처를 세심하게 살펴 들여다보지 않고 급하게 보이는 상처를 대일밴드로 덮어버리면 상처가 자연스레 낫겠지 기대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덮어버린다고 그 상처가 낫지 않고 덮었기 때문에 안에서 곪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엄마가 괜찮다면 정말 괜찮은 줄 알았다. 엄마의 죽고 싶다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내 하루하루가 너무 아플 것 같았다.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았다. 내 마음 하나 편하자고 엄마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 탓에 나는 엄마의 말을 잃었다. 엄마의 체온을 잃었다. 엄마의 숨결을 잃었다. 엄마를 잃었다. 엄마는 결국 내 세상에서 사라졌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 동기부여, 기획, 몰입 등의 글을 쓰기 시작했다는 김도윤 작가님. 7권의 책을 낸 베스트셀러 저자이자 23만 명이 구독하는 채널의 크리에이터이시기도 합니다. 그런 작가님이 우울증을 앓으시던 어머님을 끝내 놓치고 말았고, 처음에는 형님이, 그리고 어머님, 그리고 작가님이 우울증을 앓으셨는데 다행히 작가님의 형님께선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노력하셔서 극복하셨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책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엄마가 형의 병을 가져갔다라고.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형의 병까지 함께 하늘로 가져갔을 뿐이다라고. 충분히 그럴 뿐이다라고. 하늘에 계신 엄마도 편안히 우리를 보고 계실 것 같다고. 그 정도면 됐다고. 어느 집이나 웃고 즐거울 때도 있고 싸우고 힘들 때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괴로울 때도 있고 밝은 게 있으면 어두운 게 있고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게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로봇이 아닌 이상 감정을 느끼는 사람인지라 우울감도 우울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서로의 안부를 묻듯이 서로의 마음이 진짜 괜찮은 게 맞는지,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손을 내미는 사람들의 구조 요청이 사는 게 바쁘다는 이유로, 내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눈에 잘 보이지 않을 수 있고 어쩌면 표가 나지만 애써 긍정하면서 설마 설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신이 아닌지라 우리가 막을 수 없는 일이 발생하겠지만 조금 더 정말 괜찮은 걸까? 내 자신부터 내가 정말 괜찮은 건지, 사랑하는 사람들이 괜찮은 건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김도윤 작가님의 에세이 엄마는 괜찮아 함께 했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